요즘 아이들은 부모의 과잉 보호 속에서 키워진다. 부모는 지나온 삶의 기준을 바탕으로 아이들을 훈육한다. 그러나 부모도 아이들을 기르는 게 처음인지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난처한 경우에 처할 때가 많다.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훈육을 하지만 아이별로, 부모별로 천차만별이라 적당한 기준을 찾기가 힘들 때가 많다. 산만한 아이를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산만하지 않게 훈육할 수 있을까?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는 훈육 방법을 소개한다. 부모는 원칙을 지키고 지속하는 것이 필요하다. 오늘은 화를 내고 다른 날은 화를 안 내고 하면 아이들은 부모를 간을 보며, 즉 눈치를 살피며 부모를 테스트한다. 부모의 얘기가 통하기 어려워지고 했던 얘기 또 하게 되는 게 현실이다. 그리고 친절하기만 한 부모로부터 훈육을 받은 아이들은 모든 것을 들어주는 만만한 부모로 여겨지기 쉽다. 이런 산만한 아이들을 훈육할 때는 일단 아이들이 부모에게 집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산만하고 집중 안 되는 아이에게는 부모가 손가락을 입 앞에 세우고 다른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면서 손가락을 센다. 이 과정에서 부모는 아이의 산만함이나 칭얼거림에 반응해서는 안 되고 계속 숫자를 세면서 기다려줘야 한다. 부모의 인내력이 요구되는 시점이다. 부모가 아이를 보면서 계속 이 행동을 하고 있으면 아이들은 천천히 부모에 집중하게 된다. 부모는 아이의 변화에 금방 말을 하거나 다른 행동으로 바꾸면 안 된다. 아이가 완전히 부모를 보며 집중할 때까지 꼭 유지해야 한다. 집중이 될 때까지 50번, 100번, 5분, 10분이 걸리든 기다려야 한다. 집중이 완전히 되면 부모는 횟수를 아이에게 얘기하고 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한다. 집중이 끝난 아이에게는 좀 전의 문제에 대해 방금 너의 행동이 너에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 행동인지를 묻고 긍정적인 대답이 나오면 칭찬을 해준다. 동일하게 방법으로 계속하여 집중시킨다면 집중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것이다. 부모는 친절하지만 단호한 얘기를 해야 한다. 부모가 아이들에게 만만하게 보여서는 끝이 없는 미궁으로 빠진다. 집중을 할 때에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하며 아이들이 하던 행동을 멈추게 해야 한다. 그리고 부모를 계속 바라보도록 해야 한다. 통제가 안 되는 막무가내형 아이들은 와일드해지고 거칠어진다. 이는 아이의 안전과도 직결되며 부모로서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하락하게 된다. 통제를 위하여서는 부모가 정리가 되고 허둥대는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 그리고 산만한 모습을 보여서도 안 된다. 부모의 정리되지 않는 모습은 아이들에게도 허둥지둥하는 행동으로 보이며 부모도 잘 모르는 것 같다는 느낌을 준다. 아이들에게는 부모는 하늘이다. 훈육할 때 부모는 자신감 있고 명확하게 말하며 자기 자신의 훈육에 대한 자신감을 높여야 한다. 외부로 단호한 눈빛과 부모가 아이를 확실하게 통제하고 있구나 하는 에너지가 표출되어야 아이들은 말을 따르려 한다. 상황에 따라 아이들에게 허용 범위를 다르게 보거나 모호한 답변, 애매한 기준선을 제시하고 기준을 바꾸면 아이들은 애교스럽게 하면 넘어가 주는구나 하면서 다른 행동으로도 부모를 테스트하려고 한다. 이러한 방법은 아이들이 산만하지 않고 무언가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후 집중에 익숙한 아이에게는 문제가 될 때는 느끼는 감정을 물어보아야 한다. 좋다 나쁘다를 더 세분화하여 물어보고 공감하며 그때 부모가 느끼는 감정도 세세하게 얘기하는 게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된다.